안녕하세요. 용가리 통뼈 용가리입니다. 그 제가 많이 안 했죠? 제가 좀 아파서 아파가지고 <clears throat> 병원에 있다가 왔습니다. 음, 사실 저도 이제 긴가민가 했는데 음, 엊그제부터 본토에서 오키나와나 괌에서 이제 대형 이제 수송함 여섯 대하고 중형 수송함 음, 일곱, 일곱 대가 한반도로 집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항공모함 총 세 대고, 그게 지금 부산, 광양, 포항 그 일대에다가 정박하지 않고 그 항구에다가 정박하지 않고 그 뒤에 바다에서 앵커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에서 직접 물자를, 물자를 직접 줄 것 같습니다. 하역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병력도, 병력도 그 기갑연대, 그리고 일, 하나의 기갑사단, 그리고 해병대 일 개 여단 급이 지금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저기 공기부양정으로 아마 투입할 것 같고, 음, 저도 몰랐습니다. 저도 몰랐는데, 음, 어제 알았는데, 어제, 어제 알았습니다. 어제. 그래서 이제 본토에서는 저기 일 개 사단을 싣고 대형 이제 함에 일 개 사단을 싣고 지금 오고 있습니다. 본토에 있는 기갑사단을. 이건 뭐 십칠 년, 아니 십칠 년에, 이천십칠 년에 있었던 그거보다도 더 아주 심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한반도에서 중국과, 중국과 북한하고 그냥 전면전을 그냥 하려고 하는 건지, 아, 이거 심각하게 됐습니다. 트럼프가 일을 내려고 그러는 건지, 그런 것 같습니다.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알아두시기만 바랍니다. 음, 예. 그러면 오늘 하루도 힘차게 수고하시기 바랍니다.